바다 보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속초 위쪽에 장사포 쪽에 있는 바다고요. 제가 좀 한적한 요 바다를 좀 좋아합니다. 뭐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긴 그렇지만 좀 기분이 안 좋고 마음도 울적하고, 어제는 그냥 이번 주에는 일을 안 하려고요. 근데 일을 안 하려고 하니까 집에만 있기도 그렇고 집에서는 사람 미쳐버리겠고 <laughs> 그래서 어저께 바로 속초로 왔습니다. 속초에 또 제가 공사해둔 그 펜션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하루 묵으면서 불멍 좀 때리면서, 일의 장점이 내가 쉬고 싶으면 쉬고 뭔가 놀고 싶으면 놀고, 동해를 가고 싶다 그러면 동해 가는 짐을 잡으면 돼요. 오토바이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하나 잡고 동해로 왔습니다. 나라 내가 걱정한다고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그러네요. 마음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